안녕하세요. 25-1기 에듀케이터 김현지입니다. 오늘은 전에 했었던 이토준지 네일 아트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손소독부터 하고 큐티클 리무버를 도포해줍니다. 사용할 도구들도 깨끗이 소독해줍니다. 그 다음 pusher로 큐티클을 일으켜줍니다. 큐티클 니퍼도 소독해준 뒤 일으킨 큐티클을 잘라줍니다. 샌딩으로 loose skin들을 제거해줍니다. 먼지를 한번 털어주고 퓨어 아세톤으로 닦아줍니다. 저는 떼어내서 보관할 것이기 때문에 peel-off 베이스를 먼저 발라주겠습니다. 지젤리 베이스를 바른 후 30초간 램프에 구워줍니다. 베이스 젤을 이용해 다이아믹 콘 팁을 붙여주겠습니다. 붙일 때에는 큐티클에서 팁을 조금 떨어뜨려서 붙여줍니다. 팁을 붙이지 않은 큐티클 쪽 미경화 젤을 닦아줍니다. 파일을 사용하여 shape을 조금 더 날카롭게 다듬어줍니다. 필소급 베이스를 사용해 자연 네일과 인조 네일의 단차를 없애줍니다. 손톱의 옆면을 확인하여 단차가 완전히 채워졌으면 핀큐어를 활용해 젤이 흐르지 않게 각큐어해줍니다.
손톱의 단차를 다 없앤 뒤 젤 램프에 30초간 구워줍니다. 진한 색을 먼저 바른 뒤 연한 색의 붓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주면 더욱더 쉽게 그라데이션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젤 클리너로 미경화젤을 닦아줍니다. 전에 이토준지 팝업 스토어에서 샀던 이토준지 스티커를 사용하겠습니다. 미러 파우더를 사용할 손톱에 미리 지젤리 베이스를 발라줍니다. 진비 크레이지 탑젤로 이토준지 컨셉에 어울리는 그림을 그려주겠습니다. 젤이 흘러서 모양이 망가지지 않도록 중간중간 각큐어를 해주면서 그림을 그려줍니다. 약지에는 이토준지 만화의 특징인 나선을 그려주겠습니다. 아까 잊어버려서 붙이지 못한 액자 모양 스티커도 붙여주겠습니다. 노나이브탑 젤로 그림을 그린 부분에 미러 파우더를 문질러주겠습니다.
이제 사용할 파츠들을 미리 다 꺼내두겠습니다. 준비한 파츠들을 붙여주겠습니다. 사용할 체인의 길이를 재단해주겠습니다. 검지에는 뱀 모양 파츠를 붙여줍니다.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스와로브스키 파츠 몇 개도 추가하겠습니다. 다시 탑젤로 파츠들 사이의 빈 공간을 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파츠의 유지력도 올라갈 뿐더러 옷이나 머리카락에 파츠가 끼는 현상도 줄어듭니다.
이제 마무리로 전체적으로 캐더크 탑젤을 발라줍니다. 미러 파우더를 사용한 곳 위에 탑젤을 바르면 붓에 반짝이가 묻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닦아주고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램프에 60초간 구워주면 완성입니다.